피부와 곱슬머리를 가진 소녀, 민주당 대선 유력 후보 카멀라 해리스입니다. 항상 최초라는 타이틀이 따라다닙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첫 흑인 검사장, 캘리포니아주에서 첫 여성 법무장관, 2020년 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여성, 흑인, 아시아계라는 3종의 장벽을 동시에 무너뜨렸습니다. 다시 해리스의 시간이 온 걸까요? 할리우드의 거물들까지 해리스 지지에 동참했습니다. 먼저 팝스타 비욘세입니다. 해리스 지지를 선언하며 자신의 노래 프리덤을 선거운동에 사용하라고 허락했습니다. 해리스 역시 비욘세의 오랜 팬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지난 21일 바이든의 후보 사퇴 후 첫 대중유세에 나섰을 때 배경음악도 프리덤이었습니다. 비욘세 계속 달릴 거예요. 승리를 위해서. 할리우드 톱 배우 로버트 드니로와 조지 클루니, 영국 가수 찰리 XCX도 지지에 동참했습니다. 지난 21일부터 해리스 부통령은 110만 명 이상의 개인 후원자로부터 약 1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1,386억 원 이상을 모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흑인 아버지와 인도계 어머니를 둔 해리스. 어릴 적 인종차별 철폐를 목적으로 한 busing 정책에 따라 매일 아침 버스를 타고 백인 위주의 초등학교에 다니던 일화는 유명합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 민주당 대선 후보. TV 토론 캘리포니아주에서 매일 버스를 타고 학교에 다니던 소녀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저예요. 그녀에게 따라다니는 별명 괴짜. 때때로 춤을 추기도 하고 특히 잘 웃기로 유명합니다. 과거 코코넛 나무를 언급한 영상에서도 그랬죠? 이렇게요. 어머니는 가끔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그저 코코넛 나무에서 떨어진 것 같니? 아하. 누구나 앞선 세대가 일군 환경 속에서 살아간다는 의미의 일화였는데 당시 트럼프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저는 그녀를 웃음이 해픈 카멀라로 부릅니다. 그녀가 웃는 걸 본 적이 있나요? 미쳤어요. 요즘 온라인에서 해리스가 언급되면 댓글엔 코코넛 사진이 잇따라 올라옵니다. 과연 코코넛이 미국의 첫 여성 아시아계 대통령을 배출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까? 미국 대선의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